페이커 선수의 소름 돋는 디테일. 페이커 선수는 개인 방송에서 대포 미니언이 생각보다 많이 강하다는 언급을 하여 팬분들은 아니 이게 무슨 소리지? 싶은 의구심을 품었는데, 며칠 뒤 라이엇 패치 노트 버그 수정 항목에 대포 미니언이 포탑뿐 아니라 모든 대상에게 의도되지 않은 추가 피해를 입히던 버그를 수정했다 라는 얘기를 해서 와 이게 진짜였네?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요. 이천이십삼 엘씨케이 서버 결승전 티원 대 케이티 일 세트에 있었던 일입니다. 커즈 선수와 리엔즈 선수가 페이커 선수를 잡으러 미드에 모였는데 리엔즈 선수가 먼저 노출을 하며 페이커 선수를 아래로 유인하듯이 움직였지만 페이커 선수는 커즈 선수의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. 즉 아래 부시에 있는 걸 이미 알고 있었던 상태였고, 그걸 안 페이커 선수는 살짝 아래로 꺾는 척 하다가 대포 미니언을 챙기면서 여러가지의 스킬들이 난무했지만 여유롭게 살아가게 됩니다. 아니 대회에서 이런 여유로움의 경기를 보여준다는 게 GOAT의 영역이지 않나. 진짜 뭐 어떻게 하라고 해도 못하겠어. 이로 인해 초반의 강점이었던 케이티가 패하게 되어 케이티의 설계를 완전히 무너뜨린 경기가 되었습니다.